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번에는 최고의 사주를 다뤘었잖아요.
음, 음, 음.
선생님이 점사 보신 분들 중에. 네, 오늘은 진짜 점사 본 사람 중에 진짜 최악이다 하는 사주를 갖고 계신 분이 계셨어요?
많지. 최악이 아니고 팔자가 센 사람들.
그 중에 한 두 분만 어떻게
내가 그 친구가 내 기억으로는 20살이 안 됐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
직접 점을 보러 온 거예요?
근데 내가 보자마자 막 혼냈어.
왜요?
오지, 이런 데 다니지 말라고. 신사주야. 우리 법당이 홍제동이잖아요. 우리 실장님도 알다시피. 막 혼냈어. 네가 뭘 알고 뭘 안다고 신을 받으려고 이렇게 기역기역 돌아다니냐고. 나 웬만하면은 상담하면서 화 안 내거든. 아무리 기분이 안 좋아도. 그랬더니 신발을 올려놓는데 내가 탁 쳐버렸어 그냥.
보지 말라고.
얘는 또 지가 그래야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문제는 그렇게 할 여건이 안 돼. 말 그대로. 뭐 금전적이든지 환경적이든지. 부모님은 절대 허락 안 해주고. 근데 지가 애가 타니까는 그러고 돌아다니는 거야.
어떻게.
그냥 내보냈어. 방법이 없어. 여기서 내가 얘 받아주면은 얘만 더 힘들어지는 거야. 그래, 아유 불쌍하다, 고생했다, 잘 왔다 이러면 얘만 더 힘든 거야. 내 못 차리게 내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나가라고. 너 점 안 봐준다고. 근데 나갈 때까지만 해도 당당하게 나갔거든. 그러고 나서 내가 바로 일이 있어갖고 차를 끌고 가는데 실장님 우리 집 알잖아요. 거기 내리막길 쭉 이렇게 거기서 앉아서 울더라고.
네네네.
근데 거기서도 그냥 내가 무시하고 지나갔어. 얘는 안 그러면 진짜 어떻게 보면 그 생각도 해. 아, 제자들 딴 사람한테 사기당하고 뭐 나쁜 선생님들 만나갖고 재산 다 거덜나고 있는 돈 없는 돈 다 신고 받아갖고 했는데 못해서 그렇게 하는 사람도 봤지만, 그래서 이런 애는 걷어갖고 내가 좀 이렇게 어떻게 케어해줘야겠다는 생각도 들지만 이렇게 안 하면 얘는 다른 생활을 못해. 언젠간 얘도 신을 받을 거야. 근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야 나는.
그 당시에 그 어린 나이에는 아닌.
그 이쁘고 꽃다운 나이에 여자아이인데 그렇게 할 필요까지 없. 그러니까 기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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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언젠가 뭐 30이라고 40이라고 그때는 상관이 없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거야. 근데 얘는 당장 막 그러니까 뭔가가 지금 뭘 해야 되는 막 자기 심정으로는 그런 거지.
근데 그런 사람들은 솔직하게 진짜 집안에서 여건이 받쳐줘야 돼. 그 친구가 내가 뽑은 최악의 사주가 한 중에 하나야.
연락은 그 뒤로는 소식은 모르는 거예요?
할 수가 없지.
찾아오지도 않았고?
저장은 전화번호 저장은 내가 항상 해놓기 때문에 돼 있는데 연락 온 적은 없어.
그러면 또 한 분 혹시 뭐 어떻게 됐는지도 아는 그런 분은 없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사주의 최악과 최고는 딱 하나야. 신사주.
신사주면 최악인 거예요?
최악이나 최고라고.
아,
그러니까 둘 중에, 그러니까 같은 사주인데도 극과 극이야. 그 상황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극과 극이 되는 거야. 이분 같은 경우는 30대 후반인데 지금도 이분은 연락을 해. 근데 진짜 어렵게 살았어. 그래갖고 미국까지 갔어. 그래서 남자를 만났네. 한국 남자를. 근데 애가 생기자마자 남자가 도망갔어.
공부하러 간 거예요?
아니, 일하러. 이 친구도 신사주야.
어떻게 찾아오시게 된 거예요?
찾아온 게 아니고 전화로 했어. 처음엔 전화로 통화하고 안 되겠다 싶어갖고 내가 저기 영상통화를 하자고 그래서 영상통화를 했지.
그럼 이제 잘 풀리실 수는 없는 거예요?
신 받아야 돼, 이 친구.
아, 꾸준히 연락은 하고 계시는 거. 생각보다 힘드신 분이 되게 많네요, 세상에.
그럼 또 얘기해줄게. 최악의 사주는 아닌데 얼마 전에 문자가 왔어. 1년 전에 나한테 상담을 했대. 근데 5년 사귄 남자친구가 있었어. 내가 헤어진다고 그랬대. 난 기억도 안 나. 상담을 많이 하니까 누군지 어떻게 다 기억을 해.
그쵸.
누군지 기억이 안 나. 문자가 띵 온 거야. 한 1년 만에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작년에 전보가 누구누구입니다. 그래서 아, 예, 안녕하세요. 문자 보냈더니 저 선생님 저 남자친구랑 헤어진 지 일주일 됐대. 그러니까 그 남자친구가 5년을 사귀면서 너무 잘해줬고 했기 때문에 자기가 그랬대. 아, 나가면서 여기랑은 나랑 안 맞는가 보다. 내가 점이 틀렸구나. 그렇게 생각했대. 근데 1년이 지나고 그 남자친구가 바람피다 걸린 거야. 6개월 동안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거야.
6개월이나요? 그거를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내가 헤어진다고 그랬대. 그래서 결혼까지 생각했던 거야. 이 여자는. 근데 절대 자기는 헤어질 리 없다.
나이는 많으세요?
아니, 그때 당시 20대 후반? 30대 초반이었던 걸로 기억나. 근데 헤어질 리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저기가 온 거야. 그렇게 문자가. 나도 깜짝 놀랐어.
<laughs> 나도 소름 돋을 정도로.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가는데 조만간 한번 찾아뵈서 인사한다고 그런 문자가 왔었어.
뭐 헤어진 것 때문에 슬퍼하시지는 않네요.
아니, 그러니까는 내 정이 맞고 일단 그놈이 바람을 폈잖아. 그래갖고 별로 이렇게 감정이 남아있을 수가 없겠더라고.
어,
좋은 감정이. 그러니까 후련하다고 얘기하더라고.
용하시네요. <laughs> 구독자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빨리빨리 그냥 상담을 받으러 오셔야겠네요.
네.
오늘도 좋은 영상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